안녕 안녕, 가체짱티비입니다. 오늘은 짧은 머리로 업스타일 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짧은 머리는 거의 중년 여성들이 많이 하는 그 업스타일 헤어로서 전통 꼬기와 또 backcomb과 그 다음에 전기 세팅, 어, 핀 정도를 가지고 업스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선, 전기 세팅을 마른 후에 오픈을 하시고 nape 라인, ear 라인, 뭐, 어, 헤어 라인 쪽에 backcomb을 넣어서 약간 부풀리는 형태로 아래 머리를 위쪽으로 빗어서 핀으로 교정하는 그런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ackcomb을 넣었고요. 자, 사이드 머리 아래에서 위쪽으로 핀을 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머리의 양이 많기 때문에 아, 큰 대자 핀이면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자, backcomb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곱게 빗어서 핀으로 교정하겠습니다. 자, 이때 아래에서 위쪽으로 빗을 때 아주 곱게 빗어야지만이 예쁜 업스타일이 나옵니다. 자, 이 짧은 머리는 피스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고요. 자, 피스를 사용하지 않고 짧은 머리 업스타일 하기는 상당히 조금 어려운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적절히 backcomb을 이용해서 어, 머리가 약간 뭉쳐지게 하도록 하는 기법을 사용을 했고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벗어, 빗어서 핀을 교정해 주시고, 자, 흘러내리는 머리는 스프레이를 살짝 뿌려서 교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업스타일은 집안에 좋은 경사가 있을 때 하는 머리로서 특히 이 짧은 두발의 업스타일은 혼조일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데요.
이렇게 이쁘게 업스타일 간단하게 하시고 한복을 착용하시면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변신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핀을 후두부까지 다 아, 올려주었고요. 자, 후두부 뒤쪽 머리와 앞머리를 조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머리가 가장 관건이 되겠죠? 키포인트입니다. 앞머리와 함께. 자, 사이드 머리는 앞머리는 살짝 볼륨을 줘서 뒤쪽으로 네, 교정을 할 거고요. 백콤을 넣어서. 자, 사이드 머리는 지금 길이가 어중간하기 때문에 흘러내립니다. 지금처럼. 자, 이 두 가닥을 만들어서 사이드를 꼬아서 자, 옆에 핀을 살짝 오픈을 해서요. 빗어서 핀으로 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사이드가 원활하게 올라가지 않을 때는 두 가닥으로 살짝 꼬아서 한 서너 바퀴, 두 서너 바퀴 돌려서 핀으로 교정해 주시면 사이드를 지금 살짝 꼬아서 사이드만 핀으로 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를 예쁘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에 후조부 쪽 머리를 살짝 컬을 뽑아내 주어서 볼륨 있게 좀 만들어 주시고요. 이때 스프레이를 살짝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